뜻 있는 우리 사회단체 여러분들께서 자리를 함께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유일한 회장님 한번, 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건강한 대한민국, 그리고 이곳에 태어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지키고 싸워야 될 가치가 있는 대한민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행사 중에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다음은 이지영 국회 부의장님께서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월남 참전자 여러분들이 오늘 막 꽉 휩쓸고 계십니다. 여기 다 못 들어오시니까 뭐 요 바깥에 복도 뭐 다 이렇게 지금 이 중계방송 다 듣고 계셔요. 제가 보니까 제가 지역구가 경남 창원시 <laughs> 마산입니다. 마산에 우리 월남 베트남 참전 전후에 김성근 회장님하고 많이 오셨어요. 예, 일어나서 야 이런 기회 한번 그냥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고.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예. 저도 우리 김성근 우리 마산 베트남 전후에 회장님, 예, 여기 오늘 안 왔다간 봐라. 예? 다음에 뭐 국회의원 아이고 꿈도 꾸지 마라. 딱 요 정도 돼야. 예? 이 대한민국, 예, 대한민국 이거 완전히 분위기 바꾸기 위한 여전사, 예, 여전사, 예, 베트남 전후를 위한 여전사. 예. 아유. <laughs> 예, 예, 저도 뭐 기본적으로 예, 포괄보상법 이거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지금 국회 보훈처 소관으로 해서 이제 국회 정무위원회에 이제 올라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심의될 거지만, 또 전투수당 부분은 국회 이제 국방위원회에 있다고 하니까 그건 또 제가 국방위원 아닙니까? 부의장이면서도 또 상임위원이 또 국방위원이니까, 예, 제가 이거 책임지고 관철해 내겠습니다. 아, 이 정도는 해야죠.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 정부와 또 이 다른 이제 우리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 않은 의원님들이 다 뜻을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데 그 힘은 어디서 추동이 되느냐 하면 바로 여러분들의 단결된 그 힘이다. 이게 원동력입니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우리 정진호 회장님은 이제 먼저 가셨지만 직무대행 하고 계시는 우리 이름을 날리시던 분이 이제 이런 봉사를 하고 계신데 저하고 옛날에 법원에서 판사 같이 했던 분이에요. 제가 뭐 보증합니다. 이런 분이 딱 이렇게 하시면 그대로 잘 하실 겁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돈 많이 안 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나라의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바치고 피 흘려 싸운 그분들의 명예를 생각해야 되지 가서 어떻게 무슨 학살한 이런 얘기를 합니까? 안 되죠. 예, 안 되지. 그 자세부터 틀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국회 부의장이지만 국회를 대표해서 베트남에 가서 절대 그런 얘기 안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운찬.
32년 만에 당선된 정운천 알고 계시죠? 제가 오늘 사실 여기 못 오는데 우리 김주왕 전북보훈위원장님이 꼭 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왜 와야 되냐고 그랬더니 작년에 우리 전주에서 숙원사업인 보훈요양원을 397억짜리 보훈요양원을 10년 숙원사업을 제가 예결위원으로 해결했다는 것을 오늘 꼭 이 얘기하라고 그래서 여러분께 얘기합니다. 제가 나이가 지금 54년생인데 여러분들이 저보다 3년 선배에서부터 13년 선배까지, 연세로 보면 하면 67세부터 77세까지, 그렇죠? 그때가 대한민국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한참 발전할 그러한 대한민국의 토대를 만들어낸 그 시기에 여러분들이 희생과 봉사와 헌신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들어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3만 불 시대에 여러분께 보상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대한민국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회의원들이 그걸 해내야죠. 우리 이언주 위원장 그리고 김선동 의원 함께해서 저는 뒤에서 울타리를 꼭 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clears throat> 이언주 의원께서 짧게 하라고 그러네요. 짧게. 우리 이언주 의원님 참 똑똑하고 예쁘죠? 일 잘하지요? 네. 우리 국회에 이언주 의원 같이 일 잘하고 아주 확실한 의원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우리 이언주 의원님 덕분에 월남 참전 20만 우리 월남 참전 전후가 다 모신 경제 발전을 위해서 그야말로 전쟁과 경제 발전 두 가지의 사명을 띠고 나라를 대표해서 월남에 가서 전쟁을 치러주시고 애써주시고 또 많은 희생을 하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예. 저희 사촌들도 그 월남 참전 전후로 참전했던 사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일찍 돌아가셨어요. 월남에서 여러 가지 그 고엽제 그런 여파로 해가지고 일찍 돌아가셔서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 가족들도 그 가장이 돌아가시니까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예, 그렇게 생각하고, 물론 옛날에 우리가 어려웠을 때는 보상이 쉽지 않죠. 그러나 이제 지금은 우리나라가 3만 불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하고는 달라졌어요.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 대국으로 10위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3만 불 국가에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를 만든 공이 누구에게 있는가, 그런 거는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따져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런 공이 있는 분들에게 대해서는, 이 대한민국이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보장을 해줘야 되지 않느냐.
맞습니다.
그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공이 있는 분들 중에서 그 중에서 월남 참전용사들이 그 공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결론을, 두 번째는 60 이상 되신 분들 중에서 국가 발전에 특별한 공헌을 하신 분들, 그렇죠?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월남 참전용사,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공헌에 대한 특별한 보상을 또 해야 된다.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첫 번째, 3만 불 국가에서 대한민국에 사는 어떤 누구라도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을 하고, 첫째. 둘째, 특별한 기여를 하신 분에 대해서는 특별한 보상을 반드시. 됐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반갑습니다. 오늘 의정생활에 상당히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국회의원님들이 오셨는데 너무 고맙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6년여간의 전우회 회장을 하면서 이 예우법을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무리로 하면은 여러 가지 요구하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예우가 많아서 이걸 통틀어서 한 법안으로 해가지고 통과해가지고 전우들의 예우를 마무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제가 법을 부탁에 발의했는데 그 당시에 이언주 의원이 민주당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전투수당 관계는 이언주 의원이 내주셨고 또 그 당시에 여당한테 이 얘기를 하니까 예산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꺼립니다. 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를 찾아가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타당한 것 같은데요 이래 하더니 김성식 정책위의장과 김관영 군산 국회의원을 불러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래서 김관영 의원이 대표 발의를 하기로 해가지고 김관영 의원이 2016년도 10월 달에 이 법을 정식으로 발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 법이 통과하려고 하면은 그냥 되지 않습니다. 우리 전우들의 조직력이 극대화돼 가지고 회장이 한마디 하면 뭔가 이건 일선 최말단까지 일사분란하게 움직거리는 그러한 조직 형태가 되어야 이게 관철될 수가 있고, 또한 우리가 기발의에 있는 전투수당 관계 이것이 되어야만 포괄적 법안에 넣어가지고 우리가 예우를 마무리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투수당은 월남전쟁 미국 군인들은 1등병에서 장군까지 똑같이 공이 월 65만 원 파병수당 말고 별도로 받았습니다. 우리는 못 받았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돌락하는 것은 법적 근거가 있어요. 1963년도에 군인보호수법을 만들었는데 거기 보면은 전시사병 등 국가비상사태에 준하는 그러한 벌어질 때 거기에 참여한 군인들한테는 전투수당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그게 말이 묘하게 돼가지고 등하는 말이 이게 안 되도록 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기이하게도 헌법 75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전시사병 등이 아니고 전시사병 등이 아니고 여기 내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오래돼가지고.
좀 간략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예. 아니요. 저희들이 알고 싶은 얘기니까 또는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서울에 법학 교수를 찾아가지고 해석을 하니까 거기는 우리 포괄적이기 때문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상위법이 헌법이기 때문에 헌법에 준해가지고 이걸 이제 전투수당을 줘야 된다. 그리고 이효성 국회의원이 65년도에 전투하는 걸 그걸 인정했기 때문에 줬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행사를 주재하시는 이언주 의원 정말 고맙고 또 정진호 회장, 이하종 사무총장 수고 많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방금 국회 일정 때문에 조금 늦으셨는데 우리 이 특별법을 발의해 주시고 신경을 많이 써주신 김관영.
포괄 보상 특별법, 제가 작년은 2016년 20대 국회에 당선되고 나서 우리 월남 참전 전후에 임원님들과 같이 의논하고 이 법을 발의했는데 여러분들 아직도 조금 힘이 좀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이 힘 좀 도와주십시오. 보태주십시오.
우리나라 역사에 비추어서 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나라를 위해서 노력하신 또 나라 바치시고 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그 후유증으로 또 고생을 하시고 우리나라가 월남전에 참여함으로써 국가 안보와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는 데 정말 앞장섰고 또 국제적인 위상을 확보하는 데도 크게 기여했다라는 것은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피와 땀이 어우러진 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돌아가신 분들에게는 또 유족이 남아있고요. 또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여러 나라의 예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참전수당 또 고엽제에 관한 많은 등급별로 또 수당들이 제한을 받고 있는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또 실제로 이 법을 다루게 될 법안 소위원회 또 정무위원회에 있는 많은 위원님들에게 그동안도 노력해 주셨지만 회장님을 비롯한 또 여러분들 각 지부별로 열심히 운동을 잘 해주셔서 이 법이 이번 정기국회에서 꼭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시고 저도 대표 발의를 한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까지
국장님을 불러서 기념일 우리 재정권에 대해서 협의를 좀 해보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병급 철폐, 명예수당 요걸 기재부에 요청을 하고 보호처와 검토를 해서 꼭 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 베트남 참전 기념일을 베트남 대사를 만나가지고 재정에 대한 의견을 수렴을 해보겠노라고 약속을 하셨고, 또 기재부가 포괄적인 보상 최저생계비 80% 120만 원 그 예산을 검토하고 가능 금액을 기재부하고 보호처하고 국장님들하고 조율을 해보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핵심 사항을 입법 발의를 하겠다고 꼭 약속을 하셨고, 또 하나는 우리들이 지금 입법 발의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한번 더 찾아뵙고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걸로 그렇게 상호간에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6.25나 월남 참전에 대한 그 최대한 예우를 꼭 해 주시겠노라고 다시 한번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희망을 가져도 되고 여지까지는 지난 날은 우리가 잊어버리고 의원님들이 립 서비스를 하셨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지금서부터는 제가 이거를 주재하는 한은 절대 의원님들이 못 빠져나가실 겁니다. 꼭 약속을 지켜주시라 믿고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의원님들 약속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제 지금까지 여러분 경청해 주시고 조용히 우리 이 진행을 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의원님들 또 내빈 여러분 귀한
그 우리 유영혁 코스 교수님 모시고 우리.
보고 그 당시에 정치, 경제, 사회, 외교 문제, 그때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 또 외교 문제, 안보 문제 대단히 곤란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